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5장 21절부터 27절의 말씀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아멘. 제가 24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사람들의 관심은 돈과 건강, 출세, 그리고 장수, 이런 것들입니다. 가만히 이들을 보면 모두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오늘 그리고 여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돈이 많고 건강하고 명성을 얻고 오래 살면 그것이 복 중의 복이다 라고 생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교회의 강단에서도 더 중요한 것들보다 이러한 것들이 더 많이 설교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복은 악인, 죄인, 오만한 자가 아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것이 진정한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초기 아담의 족보 가운데서 가장 짧게 산 사람과 반대로 가장 오래 길게 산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아버지 에녹은 365세를 살고 이 땅에서의 삶을 마쳤습니다. 이는 당시 거의 모든 사람들이 900세를 넘게 산 것에 비하면 그저 3분의 1을 조금 넘게 산 그런 횟수입니다. 정말 당시로서는 단명인 것이죠. 그에 비해 그의 아들 므두셀라는 969세를 살았습니다. 이는 성경 전체 가운데서 가장 장수한 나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므두셀라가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세상에 있지 않다고 해서, 일찍 갔다고 해서 그가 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올려 가신 사람이에요. 그는 이 땅에서는 비록 짧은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음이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붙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품 안에 거두십니다. 남보다 일찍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에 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없이 오래 사는 것, 그것이 불행한 일입니다. 사람 누구나 다 죽습니다. 어떤 생명은 조금 길고 또 어떤 생명은 조금 짧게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삽니다. 이것이 구원의 복이요, 영생의 복이요. 이것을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매일 건강을 지키며 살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살 것입니다. 범사에 성실하게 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나그네입니다. 우리의 본향은 천국입니다. 항상 천국을 지향하며 그 나라를 위해서 매일매일 순간순간을 준비하며 부끄러움 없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복인 것입니다. 악인은 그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이러나 저러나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땅에 살면서 쫓아가야 하고 이루어야 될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세상이 가는 방향으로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것을 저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러한 인생, 우리의 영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을 날마다 더 깊게 만들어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모든 삶도 하나님 주관해 주셔서 건강과 또 지혜와 풍성함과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